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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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회장 가방도 좀 할아버지 나오는 거 좀 찍게. 이래 찾을 줄 알았으면 할아버지 남의 이래도 왜 박스 싣고 오는데 찾을지 못 찾을지 몰라가지고요, 할아버지.
라면도 감사해요.
아, 이제 곧 이제 자주 들락거릴 거래요. <laughs> 강아지도 기르는가 봐요. 야, 할아버지 밖에 나오세요. 할아버지 수도는 디오네요. 수도.
예?
수도, 수도.
수도는 없어요.
아니, 디오네 여기.
아, 요 앞에 물이 좋더라고.
응. 도랑물이.
어, 고로쇠, 저, 저기 고로쇠 나무인가 봐. 고로쇠 같더라고.
야, 할아버지는 아주 나무 문화가 사방천지가 나무요, 나무. 아, 이거 할아버지 직접. 아유, 이게, 이, 야, 펌프가 있네요. 이게.
예, 그 장작 패는 거.
야. 야, 이래 미-, 자동으로 밀어요?
예, 저 집에서 갖다 여기다 놓았어요. 그래서 나도 쓰고 저 집이도 쓰고.
예. 야, 에어를 돌, 저래 전기를 돌려가지고. 아, 그게 하긴, 폐자면 힘들지, 그죠?
도끼로 펠라면 힘들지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거 도끼로 펠라면은 아이 한 이십 번씩 두드려 패야 부서져요.
아유, 하나를 패야지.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렇게, 예. 아, 야, 이게, 이걸 보고, 그, 뭘 하지? 에어가 아니고 이걸 뭐 이름이. 아유, 이걸, 유압, 유압.
물론 정신, 어, 유압.
맞지, 그죠?
예,
예. 유압, 유압 펌프, 그죠?
예, 예,
유압 도끼. 아, 유압 도끼, 맞아. 아, 이제 알았네. 야, 이게 상세하게 할아버지 나무 패고 이런 게 다 나 봤어요.
예.
<laughs> 와, 이거 참. 그러면 가족들 있는 집은 자, 자주 가요?
안 가지요?
안 가요? <laughs> 그 가족들이 오겠네.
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오지 말지. 아.
한번 하나님께서 명령 딱 했으면 그대로 가야지.
근데 충주에 있는 분이 그 유튜브에 보니까 뭐 오시대.
명령을 어기면 안 되지요. 예?
충주에 있는 아줌마가
어, 충주에 있는 그 자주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 그 유튜브는 않고, 예.
예, 예, 예. 안 않, 않고요. 예. 아, 이 집도 이 보물이다, 보물 이 집. 아, 이 함석이 이게 육이오 함 문화인데 이건 국산이지만 함석이 육이오 때 들어왔어요, 이게 우리나라.
그, 그렇겠지요.
네, 그래 들어왔는데 우리가 그 비,
아니, 육이오 때, 육이오 전에도 함석은 있었을 텐데.
아니 우리나라에는 그때 당시에 철이 없었어.
아니, 우리나라,
육이오 때 미군 미군 아들이 저
아니, 아니, 일본 사람, 이, 일제 시대도 철은 들어왔지요.
일본 무대, 아 그렇지. 근데 이게 이제 뭐냐면 빵가를 지으면서 위에 지붕 그게 이제 미군들 그걸로.
네. 네.
아유 참 할아버지 이렇게 오늘 만나 뵙는다는 건 상상도 못했어요.
아하하.
<laughs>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일단은 그쪽으로 거, 거 계세요 할아버지. 일단 가보자. 그리고 그 도깨비님한테 물었어요. 음, 물으니까 거기에 거기인데 가면 찾을 수 있을 거라 이러더라고요. 지금 물은 게 아니고 이제 오늘도 이제 거, 거 가는 길에 거 가는
도깨비는 저 위에도 잘 다녀요.
우로에도 아 우에 집 그저 저 돌멩이 큰 거 있고 하는지 옆에 돌멩이 있고 마당 옆에
저 위에 집. 예. 아니, 고우집.
그 위에 집요.
예.
아, 그 빈집 하나 있어요.
예.
뭐, 뭐 옛날에 뭐 방앗간 같은 집이던데.
그 빈집 바로 위에 집 한 채 있잖아요. 그 집을 잘 다니지요.
아, 음, 음, 야, 한판데. 아이고, 해가 들어서 아주 양지바른 곳이네. 지금 저 집하고 이 집하고 같은 집이래, 아니래?
같은 집이.
아, 저 집, 집이요. 저 집 주인의 집이요. 음,
저 집도 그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딴 사람이 와 살지요.
예, 예. 저기요.
예.
아, 이거 터설인 다 저 집 거네, 그죠? 아, 참.
야, 그래도 유압도끼가 있으니 다행이네. 아, 금년에, 야.
금년에 갖다 놨어요. 지금까지는 내가 산에 가서 나무 하다가 전부 다 패가지고 불을 뗐지요.
예, 예,
근데 내가 나무 경험이 없으니까 산에 가서 나무가 죽을 고삐도 많이 다니, 예, 당했어요.
예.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셔야 돼요.
어, 많이 당했어요.
그러니까, 어, 큰일 나요, 아주.
예. 나무하고 같이 이렇게 막 쑥 같이 안고 내려가다가 어떻게 그 나무가 도로고 도로고 새벽이 가서 딱 걸치더라고.
예, 넘어져서. 아,
그래서 내 그, 그 새벽이로 그 밑으로 들어가서 살았어요.
아이고. 참. <laughs> 그,
아유, 주, 주, 그리고 지게질을 하다가 무거운 짐을 지니까 이렇게 일어나면서
예, 예.
앞으로 이게 탁 당겨져 가지고 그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예. 아, 상상이 가요, 아주.
목낭구가 내 위로 막 가니까 나는 쫙 엎어졌어요.
예, 예, 예. 아유, 예,
그런, 그런 경험도 있고, 저 높은 데 올라가서 나무 비어가지고 이렇게 땡기다가 밑으로 땡기다가 밑으로 땡기다가 훅 땡기고 말이하는데 이게 무거우니까 이 몸이 이렇게 딸려가요.
예, 예, 예. 아,
몸이 딸려가지고 위에서 나무, 나무 나가면서 내가 그 힘으로 힘쓰는 그 힘의 인력으로 해서 몇 바퀴 이렇게 돌아갔어요.
아,
그런데 그때 그 밑에 이 저 등클 같은 것이 있, 있으면은 이런 데 찍혀갖고 죽었지요.
네, 큰일 나죠. 아이고, 아이고. 그게 큰일 나, 큰일 나.
근데 그 이렇게 둥글어가는 것은 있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예.